임신성 당뇨병 산모를 위한 분만 후 관리 방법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임신성 당뇨병을 진단받은 산모분들께 산후 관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산모님의 산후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출산을 하였으니 임신성 당뇨병이 없어질까요? 임신성 당뇨병으로 진단받은 분들도 일반적으로 출산 후에는 혈당이 정상으로 회복됩니다. 하지만 임신성 당뇨병 산모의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오 년에서 십오 년 내에 제이형 당뇨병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방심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출산 후 적정 체중과 식습관을 유지하면 이러한 위험성은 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낮아지므로 당뇨병이 생기지 않도록 올바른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고 체중과 음식을 조절하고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출산 후에 당뇨병이 발병한 경우에는 일반적인 당뇨병에 준하여 치료를 받게 됩니다. 특히 다음에 해당하는 임신성 당뇨병 산모들은 이후에 당뇨병으로 진행할 위험성이 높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신 중에 아침 공복 혈당이 높았던 경우, 인슐린 분비능이 적은 경우, 임신 전에 비만했던 경우, 임신 초기부터 임신성 당뇨병으로 진단되었던 경우, 산모의 나이가 많은 경우, 임신 중에 인슐린 치료를 받은 경우, 당뇨병에 가족력이 있는 경우. 임신성 당뇨병 산모의 분만 후 진단. 내당능이란 증가된 포도당 농도에 대한 신체의 조절 능력을 의미하는데, 임신성 당뇨병으로 진단받은 분들은 분만 후 육 주에서 십이 주가 경과한 후에 칠십오 그램 경구 당 부하 검사를 시행하여 분만 후 내당능 상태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참고로 이 시기에 검사받은 임신성 당뇨병 산모의 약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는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오지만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는 당뇨병의 전 단계에 해당하는 공복혈당 장애나 내당능 장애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당뇨병으로 진단받게 됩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 혈당이 정상으로 확인된 분들도 매년 공복혈당 검사를 시행하고 삼 년 간격으로 칠십오 그램 경구 당부하 검사를 시행하여 당뇨병으로의 진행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당뇨병 예방을 위한 건강관리, 출산 후 식이.
출산을 했으니 이제 먹고 싶은 것을 마음껏 먹어도 될까요? 출산 후에는 인슐린 요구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인슐린에 대한 신체의 민감성이 높아지면서 혈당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조절됩니다. 하지만 체중이 적절히 줄어들지 않으면 출산 후에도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임신 기간 중에 체중이 적절히 증가했다면 활동량을 늘리고 임신 전 수준만큼 먹는 것으로도 체중 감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임신 기간 중 체중이 기준보다 많이 늘었다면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식사요법이 필요합니다. 지방이 많이 포함된 음식은 줄이고 섬유소 섭취는 늘리는 것이 좋으며 공복 혈당 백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하, 식후 두 시간 혈당은 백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하로 유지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임신 중 버렸던 잘못된 생활 습관을 출산 후에 다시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유 수유를 하니까 더 많이 먹어야 하지 않을까요? 수유를 위해 과도한 열량을 섭취하면 임신 시 축적된 체지방과 더해지면서 산후 비만으로 이어집니다. 출산 후에는 수유를 위한 대사가 우선적으로 일어나고 임신 중에 축적된 체지방도 적절히 이용할 수 있으므로 수유를 위해 지나치게 많은 열량을 보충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세끼 일정한 양을 규칙적으로 섭취하시고 저혈당이 발생하지 않도록 간식도 드십시오. 한국인 영양 권장량에는 수유를 위해 보충할 열량이 하루 삼백이십 킬로칼로리로 되어 있으며 임신성 당뇨병 산모의 출산 후 권장 칼로리는 모유 수유 시에는 하루 이천 킬로칼로리 정도, 분유 수유 시에는 하루 천오백에서 천육백 킬로칼로리 정도입니다. 출산 후 운동. 분만 직후에는 힘들더라도 몸을 자주 움직이고 적극적으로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본격적인 운동은 출산 후 육 주 정도가 지난 다음에 시작하는 것이 좋은데 식후 삼십 분이 지난 다음 등에 땀이 날 정도의 강도로 십 분 이상 운동하시고 삼십 분간 걷기처럼 가벼운 운동을 일주일에 오 일 이상 하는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식사량은 운동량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출산 후 체중 관리. 체중은 아침 공복 상태에서 잠옷 차림을 측정하는데 분만 직후에 삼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가 감소된 다음 분만 후 삼 개월 내에 임신 전 체중으로 돌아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첫 육 주의 산후조리 기간 중 모유 수유를 위해 지나치게 영양을 섭취하거나 활동량이 부족해지면 산후 비만이 초래되고, 육아에만 신경을 쓰다 보면 정작 산모 본인의 건강관리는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이처럼 출산 후 체중이 적절히 줄어들지 않으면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고 당뇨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산욕 기간 동안 체중은 칠 퍼센트 감량을 목표로 삼 개월 후에는 임신 전 체중으로 돌아가는 것을 목표로 균형 잡힌 영양 섭취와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모유 수유. 모유 수유는 출산 후 체중 조절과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 연구에 따르면 모유 수유를 하는 산모는 분유 수유를 하는 산모에 비해 분만 육 주 후 체중이 일 점 팔 킬로그램 더 감소하였고 당뇨병 발병률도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출산 후 스트레스 관리. 아기로 인해 밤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거나 산후 우울증이 있으면 혈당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되도록 즐거운 마음으로 육아를 하시고 심호흡이나 명상, 운동, 취미활동, 건강한 관계 유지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임신을 위한 준비. 임신성 당뇨병을 진단받았던 환자가 다음번 임신을 하면 약 칠십 퍼센트 정도에서 임신성 당뇨병이 재발하기 때문에 산모와 태아의 건강을 위해 적절한 관리와 준비가 필요합니다. 다음번 임신은 정상 혈당이 최소 삼 개월 이상 지속되었을 때 고려할 수 있는데, 혈당이 조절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신을 하면 자연유산이나 선천성 기형의 위험이 높아지고 임신 중독증이나 양수 과다증의 확률이 증가할 뿐 아니라 거대아 출산이나 청소년기 비만, 성인이 되었을 때 당뇨병 발생 위험도 높아집니다. 그러므로 임신성 당뇨병을 진단받았던 분들은 산부인과 전문의와 당뇨병 전문의를 방문하여 철저하게 혈당과 체중을 조절한 상태에서 다음 임신을 진행해야 합니다. 출산 후 건강을 유지하고 미래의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해 지금부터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귀찮음을 극복하고 자신과의 약속을 스스로 지켜 당뇨병을 예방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임신성 당뇨병 산모를 위한 분만 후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